네, 지금부터 2019년 11월 우리 고아권익연대 임원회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개회는 우리 회장님.
생명 되신 예수님, 또 이렇게 주님의 마음을 알아서 고아권익연대라는 또 단체를 이렇게 설립하시고 오늘 이렇게 같이 모여서 또 정말 그들의 권익을 또 그들의 아픔을 어떻게 또 주님의 마음으로 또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
자, 예수님께서 교회의 머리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교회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런 충만함으로 채워지는 그런 곳이 교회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교회 스스로 어떤 좋았겠다 싶었는데 제가 이번에 또 이렇게 알게 되고 참 이런 역할들을 볼 때 너무 감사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이 고아권익연대가 어떤 그런 예수님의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의 그런 정신을 가지고 이 땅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런 그 열매를 맺는 그런 단체가 되줄 줄 믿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을 이 고아들의 이런 아픔이나 이런 어려운 문제들은 이렇게 쉽게 상처가 치유될 수 있는 그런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들이 물론 여러 가지 어떤 물질적인 것들을 통해서 또는 사회의 정부의 이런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그들의 어떤 그 어려운 문제들을 보살피고 어느 정도까지 돌볼 수는 있지만 본질적으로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내면의 문제들은 해결할 수 없다고 봅니다. 어려서부터 어린 나이에 이렇게 정말 세상에 버려진 느낌으로 이들은 이제 살아가야 돼요. 그들을 정말 주님이 그 주신 그 마음을 가지고 사랑하고 아껴주고 섬길 때 그들이 여러분의 그런 마음을, 그 사랑의 마음을 보고 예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만나면 모든 상황은 종료됩니다. 저도 아까 잠깐 나눴지만 정말 어린 시절에 그런 아픔들이 있었고
And then yeah, we're sponsoring one boy.
아, 지금 이제 한 명 미국에 같이 여행, 그러니까 미국 같이 투어해 주는 것도 진행하고 있어요.
2.5 months. He's going to stay there for 2.5 months.
2달 반 정도 이제 미국에서 머물 것 같아요.
So he's going to go to
여기 우리 길거리 퍼레이드 그런 뭐 다양한 것들을 적극적으로 지원을 지지해주고 있습니다. LBTO에서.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특별히 관심 가져주시고 가족이 잊지 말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뭐 제가 나온 이유는 이제 뭐 다음 순서가 전전 대표라고 제가 나오라 하더라고요, 사장님이. 그래서 제가 바로 나왔습니다. 간단하게 할게요. 계속해서 이제 예전 너무 많은 연대일이 지금 계속 우리의 그 해야 할 사명과 사역들이 점점 더 커지고 있고 지경이 넓어지고 영역이 굉장히 넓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광주 고유란 사건 문제는 최근에 제가 이제 아마 이 문제를 처음부터 다시 이제 스타트를 해야 할 것 같다. 왜냐하면 이제 그동안 이제 고유란 문제가 너무나 이제 어설프게 계속 다뤄졌어요. 참 그러다 보니까 이게 핵심의 본질은 다 잊어버리고 계속 잘못된 그런 이야기 루머만 퍼지게 되고 막 그렇게 됐는데, 그래서 이제 고연에서 다시 처음부터 이 문제를 다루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 최초로 마음을 광주를 제가 이번 주 월요일 갔다 왔죠? 맞나요? 월요일 갔다 왔고, 이제 그 당사자 21살 고유란 우리
계속 다 공유해 왔던 거대로 내년 5월에 우리가 국회를 빌려고 National Assembly에서 컨퍼런스를 열자. 국회에서 컨퍼런스를 열 적에 주제는 고아로 놓고 이 고아의 당사자인 해외 입양인도 포함이죠. 그러니까 줄리 듀발스도 여기 같이 있고, 그래서 해외 입양인의 당사자의 목소리, 또 분명히 해외 입양인 중에 부정적인 고생을 하신 분도 분명히 있어요. 여기 바바라 킴 씨도 굉장히 고생하셨던 얘기를 저도 오늘 처음 알았어요. 아, 그렇게 고생할 수도 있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극복되셨는데 또 많은 그런 얘기들도 있을 것이고, 고아원에 있는 아이들 얘기 있을 것이고, 어떻게 또 자라는지에 대한 당사자의 얘기가 나오면서 이 아이들이 어떻게 하면은 사회에 모든 포커스는 거죠. 이 아이들한테 어떻게 좀 더 나은 삶을, 가정을, 그것을 이어서 5월 마지막 주가 됐건 5월 16일이 됐건 우리가 한번 광화문에 집회 신고를 해서 광화문에서 집회 신고하면서 메시지를 전할 때 우리가 원할 것 같, 그러니까 그 당시에 보건복지부 산하 소속이 될 것 같은 국회의원도 초대하고 그분들하고 같이 인터뷰도 하고 그런 것들을 내년 5월 행사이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한 주제로 제가 이게 한번 세팅됐다고 그냥 떨어진 게 아니라 계속해서 좀 파고 들어가야 되거든요. 우리 최소한 우리가 원하는 문건과 앞에서 내놔야 될 문건도 손을 봐야 되지만 요구할 것들도 계속 손봐야 되잖아요. 그거에 대한 작업을 말씀드린 대로 했다가 그 카톡방에 계속 지금 뭐 이진수 대표님하고도 얘기 주고받고 했던 것들을 다 보셨을 줄로 믿습니다. 그런 것들이
그동안 뭐 했는지. <laughs> 우리 교회가 큰데, 크긴 큰데요. 또 우리 교회에 제 출신 아이들이 지금 무려 한 30명 이상이 한 10년가량 온 것 같습니다. 제가 퇴소하면서 굉장히 죄송하지만 그 시설 안에는 가정예배거든, 사실 가정예배.
예.
선대 목사 지출 보고를 보니 한 300만 원가량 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사무실 개소식은 목사님께서 큰암에 선교를 가는 관계로 바쁘신 관계로 연내 중에 끝낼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해보겠지만 목사님 바쁘시면은 내년까지 넘어갈 수도 있겠습니다.
어르신 많이들 오셨네요. 네, 잡고 있습니다. 네, 그 본질을 저는 잊지 않겠고 그 부분 여러분께서 잘 좀 부탁합니다. 예. 그리고 이 광주, 제가 아까 광주 고유란 사건 제가 저기 갔다 온 거 말씀드렸고요. 다시 11월 28일 날 제가 광주도 내려갑니다. 재판에. 탄원서를 우리 서국장님이 써주셨습니다. 탄원서를 써갖고 아마 법원에 다 제출될 겁니다. 그래서 이 고유란 사건을 단순 고유란의 개인이 학대를 받는 사건을 보지 말고 우리나라 전반적인 고아들의 학대 사건이라고 보시고.
하니까요.
네.
홈페이지 관리 IT 매월회의 이거는 아까 말씀하셨고, 종사자 당사자 이것도 이미 얘기했고, 축의금 조의금도 우리 전체 금액 어떻게 나오는지를 뽑아보고 나서 예산을 내년도 거를 지금은 11월이면 이제 마무리 됐어야 되는데요. 12월 달 하기 전까지는 조 대표가 한두 번 더 만나가지고 예산안 뽑아서 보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재호 퇴소인 기업인 안동 팽동, 이거 전 몰라요, 이 내용은.
아, 이건 대표님이 말씀하셔야 될 것 같고요.
네네.
저기 대표님
네.
죄송해요. 제가 글씨가 그 세 번째 종사자 당사자들의 법적 제보 있잖아요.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종사하셨던 분들이 요즘 제보가 계속 이렇게.
무엇이에요? 라고 얘기해서 조 대표님이 정리해 주신 것에 카톡방에 올렸듯이 세 가지 요구사항을 정리를 했어요. 그래서 이 내용 가지고 짧게라도 여기 계신 분들의 의견을 좀 아마 제가 이진수 대표님하고 계속 그 안에서 카톡 주고 받았잖아요. 그 내용에. 근데 아까 오시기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이것은 입장문의 내용입니다. 입장문 내용과 아까 그런 어떤 제보가 들어와 가지고 우리가 변호사를 동원을 해서 아니면 변호사님들과 같이 그것에 대해서 국지전으로 싸우는 것과 우리가 표면적으로 앞에다 놓고 그 시설, 그리고 시설이 앞으로 공간이 많이 남죠. 그러니까는 서울 근교에 있는 시설들은 그런 도미토리 형태로 해가지고 아이들이 충분히 대학 공부하거나 직장 구할 때까지 직업훈련 받을 수 있는 센터를 만들어주고, 서울에 있는 시설에 있는 아이들은 그래도 지방에다 보내서 이렇게 밸런스를 맞추면 어차피 지금 국가도 대안이 없고 정부도 대안이 없는데 10년 익스텐션 하라 그러면 누가 좋아할까요? 시설이 좋아하겠지. 근데 시설을 도와주는 게 아니라 이 시설에 대해서 아이들의 입장으로 케어를 하면 시설은 더 이상 막 애들 붙들고 늘어지지 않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든 거예요. 시설은 지금 아이들 베이비박스 계속 요즘에 텔레비전 나오고 있는 게 감사원장님이 우리 입양가족이세요.
그래서 지난 5월에 감사원장님한테 베이비박스 얘기를 열심히
뭐 살리든 어쨌든 버린 건 유기는 유기예요. 뭐 말이 필요해. 근데
이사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스마트하게 뭐 전술적으로든 우리가 필요한 마찰을 일으키거나 상대방을 적으로 만들 것들은 좀 빼면서 활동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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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그리고 12월 모임은 항상 예정했던 대로 세 번째 주 목요일인가요? 저희가
China. We had all those baby girls in China. And the orphanage director had two rooms, one for the babies as they came in, and the other room is what they call the dying room, where the babies.
홀트가 중국에 갔을 적에요. 이전에 알다시피 뭐 워낙 남아선호 사상이 크죠. 그래서 모든 아이들을 받았는데 방이 두 개가 있습니다.
예, 중국
방 하나는 받는 방, 그 옆에 방은 죽이는 방.
죽인 방.
And so when the babies, they felt there was something wrong with them, or they weren't thriving, or they weren't pretty enough, they would put them in this baby room for them to die.
뭐 여러 가지 못생겼거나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그럼 그런 아이들 좀 조금이라도 부족하다 싶으면 어차피 그 아이들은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다 죽는 아기를 죽이는 방으로 다 건너 놓습니다.
So these orphanages had orphanage directors.
그 고아원에는 거기에 뭐 책임자가 있었겠죠.
감독.
And there were some good orphanage directors found that they could make money.
아, 오케이, I can understand.
No, no. So there's cost. I worked for an agency, and I was a single parent supporting three children, and I was paid. And so even the U.S. immigration, in order to file for the immigration paperwork for that child to go from Korea to America, they charge right up front $4,000. There's home study fees. There's a cost of taking care of that child. So there's a lot of cost. So to say that a child was sold or that that Holt paid for that child is to say we didn't Holt didn't put that child into that orphanage and then buy that child so that they could place that child in a family. That child was in an orphanage. They had no other option than to be in that orphanage, to live there for the rest of their life, or to have a family. What is the worth of a child to
아시겠지만 그 아이들을 그 미국으로 입양 보낼 적에는 가정 방문 조사도 있고요.
감사합니다. 오늘 또 여러 가지 고아들의 그런 권익을 위해서 모사를 나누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이 모든 나눈 이 내용들 하나하나 기억하시고 또 주님의 때에 하나하나 다 이루어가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이 땅의 고아들이 더 이상 이전에 그 선배들이 겪었던 그런 아픔과 그런 정말 그 상처들을 이제는 다시 반복하지 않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이 일을 위해서 정말 하나님 마음에 큰 감동입니다. 정말 발벗고 이렇게 뛰고 정말 도와주고자 이렇게 정말 와서 이렇게 협력하는 그 모습들을 보면서 하나님 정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그 정말 그 일들을 감당하는 우리 많은 임원들, 하나님 회원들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됐습니다.
다음.